8.4 공급대책에서 기대를 모았던 공공재건축을 통한 5만 가구 추가 공급이 계획대로 실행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발표 당일부터 정부와 서울시가 엇박자를 낸 데다 상당한 기부채납 물량으로 인해 대부분의 조합들이 난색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인데요. 관련 업계에 따르면 전날 8.4 대책 발표 후 서울 강남권 재건축 조합은 정부의 공공재건축 방안에 대해 거부감을 드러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강남의 대표적인 재건축 단지인 은마아파트를 비롯해 압구정 현대아파트 조합 등은 딱히 매력적인 계획은 아니라며 기부채납으로 공공임대를 늘리느니 차라리 1대1 재건축이 낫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공공재건축은 LH와 SH 등 공공기관이 시행사로 참여해 공공성을 대폭 높인 공공참여형 고밀 재건축으로 용적률을 300%에서 500% 수준으로 높여 주택을 기존 가구 수보다 2배 이상 공급하도록 하는 대신 개발 이익의 50%는 공공임대 및 공공분양으로 환수하는 방식인데요. 이를 통해 정부는 향후 5년간 5만 가구 이상을 공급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강남 재건축 조합들이 거부감을 나타내는 이유는 사업성 악화 때문인데요. 서진영 경인여대 교수는 용적률을 높여주는 만큼 공공에서 환수를 해가니 결국 조합원들이 가져가는 이익은 낮아지게 된다며 조합원 부담금이 일반 분양과 비슷하거나 이보다 늘어나게 되면 참여할 이유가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강북도 선뜻 공공재건축을 받아들이긴 어렵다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사업성 측면에서는 강북이라고 해서 강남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이라는 분석인데요. 익명을 요구한 전문가는 이번 공공재건축은 정부가 단지별로 현장 조사도 하지 않은 채 발표한 설익은 대책이라며 강북에서도 장기 표류 중인 악성 사업지나 외곽 지역이 아니면 굳이 할 이유가 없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최대 50층 허용 여부도 걸림돌입니다. 정부와 서울시는 나란히 이견은 없다고 밝히면서 표면적으로 봉합은 됐지만 허용 여부에 대해선 확답을 피했는데요. 인허가권을 쥔 서울시는 주거시설의 경우 35층 이하로 지어야 한다는 2030 서울 플랜의 대원칙을 제시하면서 오히려 불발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 지역의 랜드마크격인 50층이 안 된다면 재건축 조합으로선 더더욱 참여할 이유가 없다는 게 시장의 중론입니다.
여기에 정부는 공공재건축의 참여 사업장을 사업시행 인가를 받지 않은 곳으로 한정하면서 참여의 문을 스스로 좁혔다는 지적도 나오는데요. 사업시행 인가 이후 장기 표류하는 사업장의 경우 사업시행 계획 변경을 통해 참여할 수 있는 여지를 없앴다는 것입니다. 정비업계 관계자는 민간 영역인 재건축 사업에 공공이 너무 간섭하는 것이 문제라며 공공이 맡아서 재건축 사업을 진행한다는 것 자체가 맞지 않다고 언급한 서울시가 정부보다 낫다고 꼬집어 말했습니다.